안녕하세요. 예슬이야 예슬입니다. 저는 리필드의 초대를 받아서 무신사 뷰티 페스타인 성수에 오게 되었는데요. 조기 품절이 있을 만큼 티켓 대란이 있었다고 하는데 정말 열기가 뜨겁습니다. 평소 리필드 브랜드는 올영 행사라던가 협찬 광고로 좀 많이 접했었는데요. 이번에 이렇게 좋은 기회로 초대를 받아서 오니까 직접 체험도 해볼 수 있었고, 특히 미니 스캐너로 두피를 직접 볼 수가 있는데 이 기술하고 아이디어가 너무 특별하고 또 신기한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요즘 skinification이 굉장히 핫하잖아요. 저도 두피 케어의 중요성을 알고 요즘 꾸준하게 관리 중인데요. 특히 두피 열을 내려주는 헤어토닉 제품을 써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핫한 무신사 뷰티 페스타 in 성수 이렇게 초대해주셔서 리필드 측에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도 직접 오셔서 리필드로 두피 케어 체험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